4월의 보름달은 그 이름에도 불구하고 오늘 밤 분홍색으로 빛나지는 않겠지만, 밝은 황금빛 구체는 여전히 볼만한 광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달 관측자들은 수요일 밤부터 달맞이 행사를 볼 수 있으며 목요일 새벽 12시 34분에 절정에 이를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 4월 보름달은 다른 보름달처럼 보일 것입니다. 라고 나사 행성지질학, 지구물리학, 지구화학연구소장 노아 페트로 박사가 이메일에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각각은 아름다운 달을 보고 달이 그 단계를 거치면서 달을 바라보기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달을 자세히 보기 위해 쌍안경이나 망원경의 먼지를 털어내고 다른 색깔 밝고 어두운 부분을 보려고 노력하고 그런 차이들이 다른 암석의 구성을 반영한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권장합니다. EARTHSKY에 따르면 보름달은 북반구와 남반구에 있는 사람들이 볼 수 있는데, 이는 보름달이 절정기 전후 최대 12시간까지 보름달 단계에 있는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달의 보름달은 인간의 눈에 볏의 전날이나 그 다음 날이나 크게 다르지 않게 보일 것입니다. 분홍색 달을 최적으로 보기 위해 페트로는 빛 오염이 최소화되고 하늘이 선명한 장소를 찾는 것을 추천합니다. 금성과 화성이 밤하늘의 달에 상당히 가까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구경꾼들은 또한 그들을 주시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달을 볼 때 저는 그들이 달을 우주에 가까운 이웃으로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달이 지구의 8번째 대륙과 같다고 생각하기를 깨다 땅라고 페트로가 이메일을 통해 말했습니다. 나사의 아르테미스 달 프로그램을 언급하면서 그는 우리는 달 표면에 수많은 로봇 임무뿐만 아니라 우주비행사들을 다시 보낼 준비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몇 년은 달 과학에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분홍색 달은 봄 날씨가 가져다주는 풍성한 꽃과 나무들의 고개를 끄덕입니다. 특히 이 분홍색 달은 흔히 사행화, 이기화 또는 이끼핑크로 불리는 활기찬 잎의 두꺼운 밑에서 자라는 뜨거운 분홍색 야생화인 PHLO인 SUBLATA에서 이름을 얻었습니다. 농부 영감에 따르면 야생화는 북아메리카 동부가 원산지이며 종종 봄의 도착을 알리는 나비들을 끌어들입니다. 웨스턴 워싱턴 유니버서티에서 편찬된 한 가이드에 따르면 이달의 다른 이름들은 꽃이 피는 달, 꽃이 피는 달, 큰 잎의 달을 포함하며 이 계절에 번성하는 나뭇잎에 대한 답으로 아메리카 원주민들로부터 유래된 다른 이름들을 포함합니다. 올해의 4월 보름달은 파스칼 보름달로 알려진 봄의 첫 보름달이기도 합니다.
이 음력 행사는 부활절을 기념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한데, 종교적인 기념일이 파스칼 달이 밤하늘에 나타난 후 일요일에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9개의 달이 더 있는데 8월에는 2개의 달이 supermoon인데, 이것은 지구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더 크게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2023년에 남아있는 보름달 목록입니다. 이다다. 농부 영감에 따르면 5월 5일 꽃달, 6월 3일 딸기달, 7월 3일 벅문, 8월 1일 터전달, 8월 30일 blue moon, 9월 29일 추수달, 10월 28일 헌터의 달, 12월 27일 beaver moon, 12월 윤심주기. Cold moon은 2023년에 총 4회 일식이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의 일식과 두 번의 월식이고, 개기일식은 4월 20일 호주, 동남아시아, 남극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달은 태양과 지구 사이를 이동할 것이고 태양이 하늘에서 불타는 원처럼 보이게 할 것입니다. 그 행사는 안전하게 보기 위해 적절한 의실 안경이 필요할 것입니다. 곧이어 5월 5일에 아프리카, 아시아, 호주에서 볼 수 있는 반월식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 일식 동안 달이 지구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 달 표면이 어두워지게 할 것입니다. 10월 14일에 금환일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북아메리카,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에 살고 있는지 찾아보세요. 이 사건은 달이 지구에서 가장 먼 지점 또는 그 근처에 있을 때 발생하며 달이 태양보다 작게 보이고 태양과 지구 사이를 지나갈 때 더 뚜렷한 빛나는 고리를 만듭니다. 10월 28일 부분 월식은 유럽, 아시아, 호주, 아프리카, 북아메리카의 일부와 남아메리카의 많은 지역의 사람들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구와 달이 완전히 정렬되지 않기 때문에 달의 일부만 그림자로 지나갈 것입니다. 마침내 유성 후 가뭄을 끝내고 이달 말에 LYRIDS는 비를 내리며 1월 QUADRANTIDS가 나타난 이후 첫 번째 주요 소나기를 몰고 올 겁니다. 이리드는 곧이어 5월에 아쿠아리우스 천체 현상이 뒤따를 것입니다.